안녕하세요. 다육스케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칼랑코에속 품종 중 가장 인기가 많은 월토이와 적토이 분갈이를 하겠습니다. 영어 이름은 Panda Plant라고 하는데 보송보송한 털로 덮여 있으며 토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귀여운 모습을 연상할 수 있는 다육이입니다. 토이의 종류로는 월토이, 적토이 외에도 흑토이, 민토이가 있는데 흑토이는 맨 가장자리 테두리 선이 검은색 긴 선으로 되어 있고, 월토이는 잎 가장자리 테두리 선이 점선으로 되어 있으며, 민토이는 검은 선이 잎 끝부분에만 있다고 합니다. 이 테두리는 햇빛을 많이 받으면 더 선명해진다고 하네요. 어, 제가 키우고 있는 월토이, 적토이입니다. 이 월토이는 베란다 걸이대에 키우려고 재활용 화분에 심어주었습니다. 이제 이 월토이와 적토이 분갈이를 해주겠습니다. 화분은 요 화분에 월토이와 적토이 두 포트를 같이 합식해서 심어주겠습니다.
마무리하겠습니다. 토끼의 귀를 닮은 귀여운 다육이 월토이와 적토이. 분갈이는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